안녕하세요. 디터미네이터입니다. 화학물질로부터 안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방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안전한 화학제품을 사용합니다. 화학물질을 사용할 때는 안전지침을 준수하고 안전장비를 착용하여 안전한 환경을 유지해야 합니다. 둘째, 화학물질을 적절하게 저장합니다. 화학물질을 저장할 때는 적절한 보관 장소를 선택하고 라벨링을 신속히 하여 혼란을 방지해야 합니다. 셋째, 화학물질을 최소화하여 처리합니다. 화학물질을 다룰 때는 가능한 한 최소화하고 처리 방법을 준수하여 유해한 영향을 줄여야 합니다. 넷째, 화학물질을 안전하게 운반합니다. 화학물질을 운반할 때는 적절한 운반수단과 안전장비를 사용하여 화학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다섯째, 화학물질에 대한 적절한 교육을 합니다. 화학물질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적절한 안전교육을 제공하고 화학물질에 대한 지식을 확대시켜 안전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화학물질로부터 안전한 세상을 만들 수 있고 안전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상 디터미네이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